안녕하세요. 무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. 어, 오늘도 냇가로 뛰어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은, 예, 몸은 바쁘고, 예, 그래서 마당 한켠에 있는 돌을 또 주워서 수반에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호피석은 어, 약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장이 사십삼 정도 되는 호피석이고요. 어, 폭은 십칠, 예, 고는 이십삼 정도 되는, 예, 호피석입니다. 예, 수반은 칠십 센티미터 되는 수반이고요. 그래서 이 호피석에 한번 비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네, 색감이 변합니다. 예, 물형, 아, 호랭이, 백두산 호랭이의, 예, 늠름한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예, 청호피인데요. 장 사십삼 센티미터 물형 호랑이의 모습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예, 늠름한 호랑이의 모습. 또 이 부분을 또 연-, 다르게 연출해 보면, 예, 또 이렇게 경이 나옵니다. 멋있는 청호피 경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뒷면을 보면 뒷면 경도 이렇게 멋지게 나옵니다. 뒷면 경이 더 멋있습니다. 그래서 뒤쪽으로 한번, 대단히 무겁습니다, 이게.
단봉, 예, 멋있게 너른 평원, 멋있게 뻗어내린 단봉 산수경이 되겠습니다. 청호피 한번 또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한번 다른 방법으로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수석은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모습이 판이하게 예, 틀려집니다. 그래서 많은 작품들을 보고 예, 감상하고, 그래서 심미안을 키우고 예, 상상력을 발휘해서 어, 이렇게 한번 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멋진 예, 물형이 나왔습니다. 물형. 예, 원산경도 나오고요. 예, 원산경도 나오고, 예, 멋진 물형이 또 이렇게 하면요. 예, 적에게 먹잇감에 가기 직전에 예, 움츠리고 있는 호랭이의 모습, 두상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예, 멋진 청호피석, 예, 황호피석도 있고요. 청호피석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예, 뒷면은 또 이렇게 뒷면에도 물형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돌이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물형이, 예, 머리가 두상이 쭉 나와 있고요. 아, 좋습니다. 늠름한 백두산 호랭이 모습. 네, 여기까지 이 돌은 이렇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돌을 한번 또 제가 좋아하는 돌을 한번 또 여러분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